공격하는 정추, 이 정추 공격은 이제 십만의 기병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도 당당하게 이제 너희들은 우리의 적이다 하면서 이 좌우의 공산성을 이제 조금도 주저함이 없이 그대로 공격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만의 기병이 몰려와서 공산성을 에워싸고서 공격을 한 이 왕 좌우는 일만 오천의 병사로서 이제 이 성을 지켜야 된다는 중압감에 모두 공포에 떨면서 왕인 좌우의 명령에 촉각을 세우고 있었어요. 너도 짓거라! 저건 지금 밖에서 공격을 하니까 안에서 수비하는 우리가 열 배는 유리하다. 그러니까 수비만 잘하면 승산이 있다는 얘기다. 하면서 싸움을 독려를 합니다. 이때 이 정치의 선봉 왕추가 이제 자신의 용맹함을 명령하고 이제 성 바짝 붙어가지고 이제 공성전을 시작을 합니다. 이 성을 열어제끼기는 힘드니까 사다리를 받쳐놓고 성벽으로 올라가서 공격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좀 무모한 공격이죠. 왜냐하면 이들은 숫자 믿고 성에 바짝 붙어서 공격을 합니다. 이때 좌우의 삼천 기병이 호위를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기마대를 이끈 대장은 노장 추석이었어요. 이 추석은 전투에 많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지칠 때를 틈타서 승리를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추석의 공격을 받은 광추리는 아이고 이거 뒤가 어지럽구나 하면서 일단은 후퇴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후퇴를 해서는 이 저 정추의 형이 이 정규한테 달려가요. 저저 저 활보장을 일단 저 성벽에 있는 병사들을 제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활로서 공격을 좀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정규가 알겠다 하면서 자신이 데리고 있던 이 화살 부대가 있었어요. 이 화살 부대에게 명령을 해서 성벽 안으로 집중해서 활을 퍼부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살이 아주 비오듯 성벽 안으로 날아들어가 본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좌우의 이 수비군은 결사항전을 각오하고서 이제 조금도 물러섬이 없이 맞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진일대의 공방전이 이 용산성에서는 하루 종일 지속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이번 전투에서는 서로 간의 사상자는 났지만 쉽사리 정치는 성을 함락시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성벽을 통해서 침입한 인구의 광추리가 이끄는 선봉은 이제 노장 추사기의 권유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것은 급히 구해온 투석기를 사용해서 공격해 있는 병사들을 공격을 하라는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이 공격에서는 투석기에서 사용자가 그 율숙이라고 합니다. 율숙이가 여전사였는데 율숙이가 이 투석기 사용하고 이런 거에 굉장한 재능을 갖고 있는 여전사였어요. 그래서 율숙이가 지휘하는 투석기에서 이제 근접해 있는 정치의 부대에게 이제 사정없이 투석기를 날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투석기가 날아가서 그냥 적을 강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지없이 삼천의 병사들을 사상자를 내고서 물러섰다고 합니다. 또한 이 율숙이가 이끄는 이 그러니까 수비대죠. 율숙이, 율숙이가 이끄는 수비대가 이 안에 내부에 침투한 광추리 상병부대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소탕을 해버리는 바람에 이제 이 공산성은 나름대로 방어를 잘 했다고 합니다. 이날 전투에서는. 그래서 자오는 율숙이의 뛰어난 공을 인정을 함과 동시에 이제 그 책사가 있죠. 이 자오의 자오의 책사 현숙의 권유를 받아들여서 이제 율숙이를 적진인 정치의 부대에 위문단을 꾸려가지고 침투를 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율숙은 잘 들어라. 너도 알다시피 지금 적의 예봉이 날카롭기 그지없다. 이럴 때는 적의 장수 정치 목을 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공격 방법이 될 수 있다. 너에게 그 임무를 맡기노니 차질 없이 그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여라. 하면서 율숙에게 일대의 여전사들로 구성된 위문단을 꾸려가지고 정치의 막사로 가서 정치에게 여흥을 제공을 하고서 정치의 목숨을 취해갖고 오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